저는 오늘 정치 생명을 걸고 죽기를 각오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흥덕에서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 청주에서 승리를 이끌어 달라는 당의 요청에 따라 선당 후사의 마음으로, 선당 후사의 자세로 청주 흥덕구에 출마해, 어, 출, 청, 어, 청주 흥덕구 출마에 출사표를 던집니다. 지난 팔월 충청북도 도당위원장 자리를 수락하면서 청주 네 석을 포함하여 충북 여덟 석 전체를 석권할 것을 약속드린 바 있습니다. 그 약속을 실천하기 위해 수많은 고민과 번뇌를 거듭해 왔으며 이제는 그 결단의 시기가 되었습니다. 지난 팔 년 동안 몸으로 부딪히고 마음으로 소통하며 정이 들었던 충북의 정치 일 번지 상당구를 떠나 이제 경제 일 번지 흥덕구를 만들기 위해 또한 독선과 오만의 문재인 정부를 응징하기 위해 그리고 도탄에 빠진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지난 십육 년 동안 미래통합당 후보가 한 번도 승리하지 못했던 청주 흥덕구에서 새로운 시대의 새 역사를 만들려고 합니다. 청주 흥덕구는 충청북도 도지사 시절 경제특별도 실현을 위해 산업과 경제의 중심지로 성장시키는 데 심혈을 기울였던 그런 곳입니다. 구조 원에 달하는 하이닉스 십일, 십이 라인 증설과 엘지화학 유치, 옥산 산업단지 등을 조성하고 오송을 바이오 메카로 만들기 위해 이 년간에 걸친 노력 끝에 첨단 의료복합단지 유치, 식약처를 비롯한 국책기관과 관련 의료 공공기관 유치 등 모든 힘을 기울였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제 지사 시절 경제 일 번지 흥덕구를 다 이루지 못한 꿈을 이제 이루어 보려 하고 있습니다. 세간에서는 흥덕구가 문재인 정권 세력의 텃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 일오 총선을 통해 민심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문재인 정부에게 똑똑히 보여주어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를 지지했던 분들조, 분들조차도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창피하고 우스운 나라꼴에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현명하신 흥덕 구민들께서 이번 총선에서 오만과 독선의 문재인 정부를 반드시 응징 심판해 주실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무능과 독선으로 파탄난 경제와 민생을 되살리고 충북 경제의 새로운 부흥을 위해 사즉생의 각오로 상당의 정치 일 번지와 함께 흥덕의 경제 일 번지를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무능과 독선에 맞서 청주 네 석은 물론 충북 여덟 석의 승리의 견인차가 되겠습니다. 사즉생의 각오로 청주의 경제 일 번지 흥덕에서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흥덕구민 여러분께서도 이 정우택에게 힘을 모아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그동안 청주 흥덕을 위해 열심히 뛰었던 예비 후보자분들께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선당후사의 마음으로 뜻을 모아주시고 그분들이, 그분들의 뜻이 헛되지 않도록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뛰어 반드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팔 년 동안 의정활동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셨던 상당 구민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 한 나흘 전쯤 갑자기 공관위원 한 사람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위원장 말씀이 청주 흥덕, 흥덕으로 출마해 주기를 위원장께서 원하신다. 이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저는 어, 갑자기 전화가 왔기 때문에 제가 그 부인을 했습니다. 예, 그건 안 된다. 그 제가 상당구로 출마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날 밤에 제가 김영호 어, 위원장하고 어, 통화를 좀 오래 했습니다. 근데 그분의 설득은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분이 어디서 말씀을 들었는지 청주에 대해서 어, 많은 내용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당구를 빼고 세 군데가 그동안 십육 년 동안 우리 당에서 의원이 안 나온 이유는 인물을 바-, 인물을 바꿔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본인은 생각한다, 이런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어, 청주를 비롯해서, 아, 청주의 흥덕구를 비롯해서 거기 사람을 전체를, 어, 전체라고는 하지는 않았지만 청주의 사람을 바꿔줌으로써 청주의 바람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저보고 거기를 한 것은 지금, 어, 그분 말씀에 의하면 지금의 예비 후보로서는, 어, 흥덕에서 승리를 우리가 가져올 수 없다. 이게 당의, 에, 분석이다. 그래서 거기를, 어, 흥덕을 전략적으로 삼고 거기에 적임자를, 어, 고르는 과정에서, 어, 지사를 한 정우택 의원이 제일 그래도 적합하다. 이게 공관위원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이렇게 저한테 말씀을 주셨고, 그중에 또 한 가지 말씀은, 어, 흥덕이 그 친문 세력의 텃밭인데 지금 우리가 그, 어, 소위 그 문재인 정권의 잘못된 행태를 응징하기 위해서 문재인 정권과 싸워서 지금 일당이 위한 노력이기 때문에 그러한 상징, 상징적 장소로서, 어, 청주 흥덕구가 충청권의 바람을 일으키는 근원지가 돼야 된다, 이런 말씀이셨습니다. 어, 그래서 저보고, 어, 도종환 의원과의 싸움으로 보지 말고 문재인 정권과의 싸움을 우리 정 의원이 중진 의원으로서 그걸 감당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어, 그 저녁 때 통화에서 저한테, 에, 설득이 계셨습니다. 어, 그에 따라서, 어, 그 결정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 날 바로 공천 발표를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과정은 이렇게 갔다 생각합니다.
김영호 위원장이 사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보면 위원님이 스스로 이제 흥덕을 결정했다고 또 계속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 바람에 또 이제 지역에 있는 기존에 있던 예비 후보들이 반발이 되게 커진 거고요.
네, 제가 그러면 김영호 위원장의 그 워딩에 대해서 뭐 사족을 붙여놨지만 위원장이 그러면 어, 그런 뜻이 아니고 위원장으로서의 권위가 있는데 다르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거기에 대해서 멘탈 어, 입장에 있지 않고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십시오. 그 위원장으로서 본인이 에, 그, 그 자기의 권위를 갖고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에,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한 바가 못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꾸 설득을 해야죠. 뭐 저는 그거 당연하다고 봅니다. 저래도 반발할 겁니다. 예, 자기가 그동안 반년, 일 년 가까이 이 그동안 땀과 노력을 해왔는데 갑작스럽게 당에서 그런 결정이 내려지면 그게 아유, 뭐 당의 결정이니까 바로 승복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아마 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 어, 당의 공천이 결정된 이후에는 거기에 따르는 것이 저는 당인의, 당인의 노릇이, 어, 어, 저 도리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어, 다만, 어, 그 과정이 역시 저다, 제가 느끼기에도 정치는 참 비정한 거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 하여튼 그분들께 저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그분의 뜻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같이 논의도 하고 또 제가 승리하는 것이 그분의 뜻을 어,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계속 또 접촉과 설득을 통해서 잘 무마해서 원만히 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